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현재 전체적으로 회복세에 있죠? 오늘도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될 좋은 소식 가져왔으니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의 순유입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24일 약 1억 달러가 순유입되었는데 지난달 27일 이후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하루 만에 원화로 약 1,300억이라는 어마무시한 금액이 유입된 건데, 이게 중요한 이유를 설명해 드리자면 비트코인 ETF에 자금이 많이 들어오면 해당 ETF가 더 많은 비트코인을 구매하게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 시장에 유동성이 생기고 거래가 더욱 활발해져 가격이 쉽게 상승하고 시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도가 증대하기 때문에 가격 상승에 가장 중요한 기관 투자자의 유입까지 증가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비트코인 ETF가 처음으로 승인되었을 때 정말 엄청난 대폭등을 보여주게 된 거죠. 또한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에 발목을 잡는 인물이죠. SEC의 의장인 게리 겐슬러가 이번에 진행된 금융서비스위원회 청문회에서 맹렬한 비판을 받았는데요. 의원들은 겐슬러를 SEC 역사상 가장 파괴적이고 불법적인 위원장이라 말하고 규제의 명확성을 숨기기 위해 법적으로 불명확한 입장을 취해왔다며 강하게 질책했습니다. 청문회 이후 시장에서는 SEC 위원장 교체 기대감이 강하게 증폭됐는데, 만약 11월 대선에서 친암호화폐적인 트럼프가 승리하게 된다면 게리 겐슬러의 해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는데요. 해임이 되고 새로운 의원장이 암호화폐에 우호적이라면 시장에 새로운 바람이 부는 걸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의 대박 소식이 나왔습니다. 시바이누의 거래소 유출이 대폭 증가했는데요. 9월 23일 4억 개에 불과했던 거래소 유출이 24일에는 무려 570억 개로 급증했다고 합니다. 거래소 유출이라는 건 투자자들이 코인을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옮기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 유출이 증가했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장기 보유를 하기 위해 거래소가 아닌 안전한 개인 지갑으로 전송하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시바이누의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시장에서의 공급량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공급이 감소됐기 때문에 가치가 상승하면서 단기간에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집중해 주셔야 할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말씀에 앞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드셨나요? 이 질문을 드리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비슷한 말을 합니다. 어제 오늘이 다르지 않는 쳇바퀴 인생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막상 처음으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든다면 결과는 어떻습니까?
내가 사는 건 떨어지고 팔았더니 오르고 관심에도 없던 코인은 갑자기 급등하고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서 몸과 정신이 지쳐 결국 손실만 본채로 포기하고 코인 시장을 떠나시는 분들이 90% 정도일 겁니다. 반면에 10%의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려고는 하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방법을 몰라 막막하기만 하죠. 사실 저도 이 10%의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었습니다. 거대한 바다는 조용한 호수에서 시작된다는 말이 있죠. 큰 성공은 작은 시도와 결단에서 시작된다는 뜻인데 당시에 저는 이 말을 가슴에 품고 인터넷 검색과 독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는 등 어쩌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과 같을지도 모르는 과정을 밟아나가며 공부한 끝에 지금은 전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의 경제적 자유를 얻었죠. 특히 그때 봤었던 다른 사람의 유튜브 영상이 제게 희망이 되었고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결정적인 도움이 되었기에 저도 여러분들께 희망과 기회가 되어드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제 얘기가 너무 길어진 것 같아 죄송하고요. 힘든 삶 속에서 백만장자의 꿈을 꾸며 제 영상을 믿고 사랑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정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인생의 최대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는 종목 하나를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여러 기관 투자자들, 즉 세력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고 국내 1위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단기 폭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수익률이 가장 높은 섹터를 살펴봤을 때 밈코인이 1834%로 압도적 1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로 인해 평소 밈코인에 대해 부정적이거나 경계심을 가지고 있던 기관들도 점차 밈코인에 대해 낙관적으로 바라보게 되면서 세력 자본이 밈코인 섹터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실제로 미국에 본사를 둔 대형 벤처 투자사 스트라토스는 자사펀드 포트폴리오에 밈코인을 추가하면서 1분기 순수익률이 100%를 넘겼다고 밝혔고, 특히 이전에 밈코인 시장을 주도했던 위프코인을 출시되자마자 매집을 진행한 후 고점에서 매도하면서 300배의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다고 밝히기도 했었죠. 또한 어떤 트레이더는 $310로 위프코인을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여 무려 69억 원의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16,100배라는 수익률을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단돈 10,000원만 투자하셨다면 약 1억 6천만이라는 어마무시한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또한 2200조 원 규모의 자산과 비트코인 ETF를 운용하는 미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은 밈코인의 급등이 블록체인의 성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긍정적인 평을 남겼으며 밈코인이 투자자들에게 빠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언급했었죠. 그리고 메커니즘 캐피털의 설립자 앤드류 캉은 밈코인 시장의 규모가 100배까지 성장하게 된다는 전망과 함께 밈코인 ETF 출시가 될 거라는 전망까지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셔도 우리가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도 얼마든지 밈코인을 통해 큰 수익을 얻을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제공되지만 그 기회를 잡는 본인의 선택이 매우 어려울 뿐이죠. 그래서 여러분께 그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인데요. 이 밈코인은 현재 기관의 주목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고 동시에 앞으로 우리나라의 코인 시장에도 진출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처럼 대중들이 누구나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밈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고 특히 일경원의 자산을 굴리는 블랙록과 여러 대형 기관들이 현재 이 코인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세계 1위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한 몇 개 없는 밈 코인이에요. 코인의 신뢰도와 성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대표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할 거라는 소식도 있어서 최소 몇만 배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당연히 많은 금액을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밥 한 끼 사 먹을 돈이 차를 살 정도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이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서 알려드리고 싶지만 영상에서 공개하면 유료 리딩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여기서 공개하기 어려운 점 넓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에 대해 너무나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번거로우시겠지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256-6940, 010-8256-6940으로 출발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출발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하고 블랙록을 포함한 여러 대형 기관들이 염두하고 있는 수천, 수만 배 상승 가능성에 이르는 이 밈코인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출발이라고 보내주세요. 모든 위대한 일은 사소한 시작에서 비롯된다는 말이 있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꼭 잘 잡으셔서 부자 되시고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보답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